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스마트폰보다 스마트하게 세상을 컨트롤할 수 있는 임베디드 시스템인 아두이노를 소개하고 있는 양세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번 강의까지는 저희들이 LED를 켜고 끄고, 즉 모터를 돌리고 정지시키고 조명을 켜고 끄고 하는 데까지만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실제 사회에서는 속도를 조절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모터를 천천히 빠르게, 조명을 밝게 어둡게, 여러 가지 어플리케이션이 필요하기 때문에 오늘은 밝기 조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디지털 핀에서 보면 0번서부터 13번까지 14개가 있다고 그러는데 그 안에 PWM이라는 핀이 있습니다. 보드를 보시면 그 옆에 물결 모양으로 되어 있는 표시가 있습니다. 3번, 5번, 6번, 9, 10, 11. 이 핀들이 Pulse Width Modulation을 할 수 있는 건데 그 기능에 대해서 제가 잠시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디지털에서 on 하면 5V가 나가는 거고, 즉 high 했으면, low 했으면 0V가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LED를 연결하든 모터를 연결하든 on 시키면 full speed, 최고 밝기, 끄면 완전히 꺼지는 겁니다. 그러면 중간 밝기, 모터의 중간 속도는 어떻게 컨트롤할 것인가? 우리가 5V를 반만 보내는 것입니다. 가령 0.5초 동안에 0V 보내고 0.5초 동안에 5V 보내고 그걸 계속하면 평균에서 나가는 값은 2.5V가 되는 겁니다. 이때 0.5V를 얼마나 오랫동안 주느냐 하는 것을 duty cycle이라고 그러는데 이것을 펄스를 준다 그래서 pulse width modulation이라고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내보낼 때 이거를 저희들이 10진수를 convert 해야 되는데 이 컴퓨터가, 즉 마이크로 컨트롤러가 아는 거는 이 디지털 세계는 이진수밖에 모릅니다. 0하고 1. 그래서 만약에 방이 두 개, 2비트짜리면은 쓸 수 있는 숫자 4개인데 우리가 쓰는 8비트면 2의 8승, 256가지 숫자를 쓸 수가 있습니다. 즉, 근데 디지털 세계에서는 항상 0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255까지입니다. 255라는 숫자를 보내면 얘가 5V로 full로 켜지고 0V를 내보내면 0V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 디지털 신호를 가지고 아날로그와 같은 볼트 값을 내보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스케치를 보시면 우리가 9번 핀에다가 처음에 0서부터 255까지 15씩 증가시키면서 빛을 밝게 했다가 다시 최고점에 갔을 때 다시 이거를 내리면서 어둡게 하는 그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간단합니다. 9번에 LED를 연결하시고 저항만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럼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LED가 천천히 꺼졌다가 다시 천천히 밝아졌다. 계속 이렇게 어두웠다 밝아졌다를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자동차 속도, 로봇의 속도를 컨트롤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만 했으니까 너무 단조롭죠? 이번에는 세 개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다음번 이렇게 지금은 세 개만 연결해서 빛의 밝기를 각자 컨트롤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이 모든 조명의 밝기나 속도가 필요한 곳에 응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번에는 아두이노에서 일어나는 일을 컴퓨터 모니터에서 보실 수 있는 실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여기서 새로운 이 스케치에서 처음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Serial begin이 있고 serial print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아두이노하고 컴퓨터하고 통신하는 방식이 직렬 통신 방식이기 때문에 serial begin 이렇게 준비하라. 직렬 통신을 준비하라. 그리고 괄호 열고 9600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직렬 통신을 하는데 속도를 1초에 9600개씩 보내라 이런 뜻입니다. 우리나라 말로 baud rate라고 그러는 건데, 그럼 setup에서 이렇게 serial 할 준비를 해라 해서 serial begin을 해놓고 루프 안에서 serial 통신에서 나오는 값을 프린트해라. 그래서 serial print 괄호 해놓고 원하는 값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요번에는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디지털로 내보내는 신호를 했는데 요번에는 디지털을 읽어오는 스케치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디지털을 요번에는 인풋입니다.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핀 모드는 인풋하고 아웃풋이 있다 그랬는데 요번에는 2번 핀, 이 버튼으로 숫자 되어 있는 2번 핀을 읽어서 요 값을 digital read한 값을 value라는 곳에 저장을 해라. 그 저장한 거를 모니터에 써라. 그리고 10밀리초를 기다려라. 이렇게 된 스케치가 되겠습니다. 그럼 하드웨어 상으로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 우노 보드에 디지털 2번 핀에 이렇게 놓고 5V에 이렇게 해서 스위치를, 그냥 여러분이 없으시면 점프 케이블로 5번하고 2번을 이렇게 연결해서 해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그거를 한번 연결한 거를 테스트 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다가 지금 여기에 5V가 있고요. 여기에 2V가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눌렀을 때는 111 오른쪽에 있는 이렇게 값이 잘 나옵니다. 그런데 누르지 않았을 때는 1하고 0을 계속 반복하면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사실은 0이 돼야죠. 안 눌렀을 때는. 왜 그렇게 됐냐면 여기서 스위치가 눌러 있지 않을 때는 안테나 같은 역할을 해가지고 주위에 있는 노이즈를 pick up을 하는 것입니다. 이걸 우리가 이제 floating 됐다, 물 위에 떠 있다, 뭐 이런 상태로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서 디지털 요렇게 되어 있는 스케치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요렇게 되어 있죠. 핀 모드 쓰고 serial begin 쓰고 serial print 쓰고, 대신에 여기서 뭐가 달라졌냐면 아까 우리가 floating 되든, 즉 누르지 않았을 때는 공중에 떠 있던 거를 10kΩ이란 저항을 써서 2번 스위치하고 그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스위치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여기에 저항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눌렸을 때는 이렇게 0이란 값이 굉장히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는 누르면 1, 안 누르면 0이란 숫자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하나 설명드리는 거는 프린트 하고서 괄호 열고 세미콜론 안에 있는 단어, 이 단어는 그냥 텍스트로 이해해서 텍스트로 모니터에 print out 하게 되고, print ln 하게 되면 그 값을 쓰고서 한 라인을 넘겨서 다음 줄에 쓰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걸로 아까보다는 훨씬 값도 이쁘고 무슨 값을 쓰는지 우리가 이제 알 수 있게 됐죠. 그러면 이번에는 아까 저희들이 그 누른 거에서 눌렀는지 안 눌렀는지 꼭 serial 모니터를 확인해서 봤잖아요. serial 모니터 말고 이번에는 눌려졌나 안 눌려졌나를 LED를 한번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LED를 연결을 하면 스위치를 누르면 이렇게 2번에 스위치가 디지털 스위치가 눌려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육안으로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건 뭐냐면은 우리가 스위치를 눌러서 다른 기계를 컨트롤할 수도 있고, 만약 이게 사람이 손으로 누르는 스위치가 아니라 밖에 있는 센서에서 들어오는 시그널일 수도 있습니다. 그 시그널에 눌려지면 기계를 작동한다든가 이런 쪽에 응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이제까지 매번 프로젝트를 하면서 새로운 언어를 제가 소개시켜 드렸는데, 이제 한번 이 스케치 언어에 대해서 중간 정리를 한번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디지털 출력할 때는 핀 모드에서 아웃풋 출력을 하라. 그리고 디지털 쓰라. digital write에서 그 write이 나가는 게 high냐 low냐 딱 두 개밖에 없다 그랬죠. 그 다음 디지털 입력에서는 핀 모드에서 핀 번호하고 input을 하고 쓰고, 그 다음에 digital read하고 읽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디지털 PWM 출력은 제가 조금 이따가 이제 설명을 직접 프로그램을 가지고 실제 구동을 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for 문장은 설명을 드렸죠. for 하고서 시작점, 종료점, 증가량이라고. serial 통신 설명드렸죠. 여기 슬래시 커멘트 설명드렸죠. int 있죠. 다 우리가 본 겁니다. 여기까지. 자, 그러면 제가 시작할 때 미국이나 영국에서 어린애들이 한 200단어 미만 가지고 부모하고 문제점 없이 대화를 한다 그랬죠. 아두이노도 여기에 있는 약 30여 개 되는 단어만 이해를 하시면 충분히 아두이노를 활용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스케치를 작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거의 여러분들이 만났던 단어들이 반 이상은 됩니다. 나머지는 여기서 괜히 설명을 드리느니 프로젝트가 나오면 그때 설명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요번에는 프로젝트 compact 하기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프로젝트 compact 하기는 무엇이냐면 이 아두이노를 보드를 가지고 DIY로 자동차를 만들어서 자동차 위에 끼신 분들을 가끔 봤습니다. 그 로봇 안에 이걸 끼든가 하면 사실은 부피도 크고 또 보드를 거기다 써버리면 다른 데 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보드를 쓰지 말고 이 보드를 사용해서 조그만 칩에다가 프로그램을 이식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프로젝트 컴팩트 할 때 첫 번째 하는 거는 Attiny 85라는 리드선이 8개 되는 조그마한 칩을 가지고 그걸 프로그램을 해서 여러분이 활용하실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아두이노 보드 우리가 쓰는 걸 해도 되고 타이니 프로그래머라는 걸 써도 되는데 둘이 공유 라이브러리를 다운 받으셔야 됩니다. 여기 있는 사이트 GitHub에 가서 다멜리스라는 쪽에 가면 공짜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그거를 다운 받으셔 가지고 그 안에 있는 파일을 ATtiny라는 파일을 잘 보관하시고요. 두 번째, 하드웨어에서 그 파일을 만들어 놓으세요. 하드웨어란 파일 하나를 만들어 놓으시고 그 안에 요거를 갖다 움직이면 되는데 요걸 캡처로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GitHub 사이트가 있죠. 거기 가서 다운로드 받으시고 하드웨어라는 폴더를 하나 만드시고 그 안에 ATtiny를 집어넣으면 다 된 것입니다. 그럼 다시 우리가 아두이노 IDE, 그 통합 개발 환경이란 요 스마트폰 메모창 같은 데 가시면 여기 ATtiny가 들어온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ATtiny 칩은 8개인데 이렇게 각 핀마다 구성하는 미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션을 보면은 여기에 1번서부터 8번까지 좌로서부터 내려와서 다시 위로 올라가면서 핀번호는 이렇게 되는데요. 4번 핀이 마이너스 연결하는 거고 8번 핀이 플러스고 여기 각 핀마다 그 이 주어진 임무 중에 7, 6, 5를 보시면 7은 SCK라 그래서 이건 시계입니다. 6번은 미소, master in slave out. 여기서는 주인님이 받고 노예가 내보낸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모시는 주인님이 내보내고 slave가 받는다. 여기서는 상당히 강력하게 이제 전자세계에서는 단어를 쓰는데요. 이렇게 각 그 이 구성 요소를 여기 아두이노 보드에 있는 핀 번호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하드웨어 구성상으로 이렇게 연결하시고요. 단 여기서 리셋 핀 1번 핀하고 그라운드 사이에 10 microfarad capacitor를 연결해 주시면 아두이노 IDE에서 예제에 가서 ISP를 여시고 그거를 업로드를 하십시오. 그러면 아두이노 보드가 이제는 다른 칩을 프로그램을 할 수 있는 기계로 변신이 된 겁니다. 이제 다시 그거를 프로그래머에서 아두이노 ISP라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젠 아두이노 우노 보드가 변신을 한 거거든요. 변신을 해서 프로그램을 우리가 이렇게 4번 핀을 깜빡깜빡해라. 블링크랑 똑같은 건데 이 85 ATtiny 85는 핀 8개밖에 없기 때문에 13번 핀이 없습니다. 기껏해야 5번 핀까지밖에 없거든요. 4번 핀을 깜빡이게 하겠다 그래서 4번 핀을 이렇게 연결하시면 이렇게 4번 핀만 깜빡깜빡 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아까 제가 저쪽에 PPT로 보여드린 구성을 직접 회로를 연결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조그만 ATtiny 85 칩이 요 안에 있습니다. 여기서 아두이노 보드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거를 1초마다 한번 키고 끄고 하기를 반복하라고 이렇게 명령을 해서 이미 여기서 요 조그만 칩을 사용하게 만든 것입니다. 이 사용한 결과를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프로그램에서 이제는 칩 하나가 깜빡깜빡하죠. 그 ATtiny 85 칩 4번 핀에서 깜빡깜빡하게 만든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조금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다음번 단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아두이노를 사용하지 않고 여기 In-System Programmer라는 게 있습니다. 이 친구를 사용하면 이 안에서 칩을 넣어서 프로그램을 할 수도 있고, 저는 칩을 넣었다 탈거했다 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쪽에 이렇게 연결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컴퓨터에 꼽고 프로그램을 하면 됩니다. 도구에 가셔가지고 보드에서 ATtiny 내부 internal 1MHz 시계를 선택을 하시고요. 다시 이번에는 또 도구에 가서 프로그래머에 가서 US Tiny ISP를 클릭을 하십시오.
그리고 하드웨어는 이렇게 지금 저희들이 여기 보시면 5번, 6번, 7번, 2번, 3번 핀을 연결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디지털 1번이 6번 핀이고 0번 핀, 디지털 0번이 5번 핀입니다. 요 왼쪽에 있는 PPT를 보시면 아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5개를 하드웨어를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스케치에 보시면 그 5개를 우리가 아웃풋으로 써서 LED를 켜고 끄고 하겠다고 한 프로그램입니다. 그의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배터리 켜죠. 순서대로 하나씩 0번부터 4번까지 5개 LED가 하나씩 켜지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요. 이거는 1.5초마다 다른 LED가 켜지게 해서 항상 LED가 이렇게 켜지는 LED를 사용해서 프로그램을 한 것입니다. 칼라가 RGB로 이쁘게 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번에는 이렇게 되면 너무 정적인 것 같아 가지고 프로그램을 약간 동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5개 LED가 매우 빠르게 서로 쫓고 쫓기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조그마한 마이크로 컨트롤러 안에도 꽤 제법 큰 프로그램을 집어넣어서 여러분이 원하는 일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조그마한 칩에만 우리가 프로그램을 할 것이냐? 아두이노 우노에 있는 이러한 칩도 프로그램이 가능합니다. 방법은 아까 조그맣게 ATtiny85를 쓰던 방법하고 똑같습니다. 거기에서 있는 SCK 미소 모시 리셋 그 핀만 여기 아두이노 보드에 있는 거 똑같이 연결해 주면 됩니다. 자, 방법은 하드웨어적으로 이렇게 연결해 주고, 단 요번에는 시계를 좀 더 빠른 시계를 쓰기 위해서 외부 크리스탈을 사용할 것입니다. 16MHz 크리스탈, 여기 X1이라고 써 있는 크리스탈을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capacitor를 22 picofarad짜리를 쓰는 것입니다. 여기 쓰는 용량은 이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capacitor와 크리스탈을 사용한 것입니다. 저항은 10kΩ짜리를 7번하고 5V 사이에 연결을 합니다. 자, 그러면 그 연결한 회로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아두이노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핀들을 여기에 있는 아트메가 328 칩에 그대로 연결을 하시고요. 프로그램을 이쪽으로 업로드 시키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프로그램 된 것을 이렇게 칩을 뽑아서 이렇게 만드시면 되는데, 지금은 LED를 10개 꼽았기 때문에 좀 점프 케이블이 많아서 다소 좀 복잡해 보이는 것 같지만 내부에서 연결하면 그렇게 복잡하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큰 칩을 사용해서 여러분이 다양한 일을 임베디드한테 시킬 수가 있습니다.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아두이노는 없고 이 칩에서 LED 10개가 이렇게 순차적으로 켜졌다 꺼졌다 하는 단순한 프로그램을 썼는데, 여러분은 소프트웨어를 응용을 하셔가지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짜시면 여러 가지 동작을 이 마이크로 컨트롤러 안에 담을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러한 기술을 사용해서 여러분의 DIY, 여러분의 회사의 생산성 향상, 또 창업 아이템으로 확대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